너무 어려워요, 이거.
어, 그럼 이렇게 하자.
다음 그림 속 아저씨 아홉 개 의자, 의자를 세
같이. 자, 의자가 아홉 개가 있고 네 명이 앉는 건데 각 학생 사이에 빈 의자가 한 개 이상.
그쵸.
음.
그럼 빈 의자 한 개 있을 때랑 두 개 있을 때, 세 개 있을 때 이렇게 해야 되고,
그렇지. 그냥 근데 우선은 이렇게 써놔, 이렇게. 저번에 뭐 A 여기 앉을 수 있고, 그죠?
한 칸 띄고 B, 한 칸 띄고 C.
B, C. 선생님 이건 공식으로 한번 한번 해보세요. 이거 노가다 치면은 다 할 수 있는데, 음.
삼백 개 아니
<laughs> 근데 우리가 A, B, C, D인데 이렇게 일, 삼, 오, 칠의 의자가 앉았다고 치면 이게 스물네 가지잖아.
일삼오팔, 일삼오구 이렇게
음. 얘, 얘네들을 어, 일, 삼, 오, 칠, 뭐 일, 삼, 오, 팔 이런 식으로 갈 거 아니야. 근데 A, B, C, D를 또 이렇게 나열하는 거잖아. 맞죠?
사 팩이라는 거예요?
어, 사팩이잖아. 이게 A, 이렇게 선택을 했을 때, 그쵸?
D, B, C, A 막 이렇게 쓸 수 있고 이렇게
음, 그러면은 얘가 스물네 가지는 건 알잖아.
사 팩이고.
그러면 팁은 뭐냐면 어차피 이십사의 배수를 먼저 찾아. 거기서 지워도 돼. 원래는 <laughs> 찍을 때는. 근데 별로 의미가 없지. 근데 이걸 언제 하고 있냐? A, B, C, D. A, B, C, D.
네, 그렇게 했거든요.
어, 이렇게 계속 할 거 아니야. 그러지 말고 얘네들을 한번 보면은 얘가 일 번 선택하고 삼 번 선택하고 오 번, 칠 번을 선택했죠.
네.
남은 의자는 몇 개야?
두 개죠. 아니, 네 개죠, 네 개.
남은 의자는 지금 현재 다섯 개가 남았지, 그지?
다섯 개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아니, 다섯 개. 네.
다섯 개를 사용을 안 했어. 그러면 어, 어, 의자가 다섯 개 남잖아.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앉지.
네.
그러면은 A가 여기 들어가지. B가 여기, C가 여기, D가 여기, 이렇게 요 사이사이에 들어가면 되겠죠.
네. 그럼 다섯 개 빼고 오 팩 한 다음에 가라고?
그치. 여기서 자, 다시 의자를 이렇게 우선 내비둬. 다섯 개를. 그러면은 공식이 여기 간격이 지금 선생님 화살표 친 데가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잖아.
육 씨 사?
육 피 사가 답이겠지.
피 사. 배열이니까.
어, 답이 육 피 사거든? 왜 그런지 한번 선생님 볼게. 예를 들어서 A가 여기 앉았고 여기 육 피 사 안에 이렇게 A, B, C, D가 앉았어. 그럼 번호를 여기다 그대로 매기는 거야. 자 봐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.
구, 여기 십을 왜. 그러니까 얘가 그냥 바로 구가 되는 거야, 이렇게. 그러니까는 일 번에 앉았고 삼 번에 앉았고, 맞죠? 오 번에 앉았고 칠 번에 앉았겠지.
그쵸?
그럼 이거랑 똑같겠지. 맞지? 좀 이해 안 되면 잘 봐. 이런 경우가 있어. 다시 하나, 둘, 셋, 넷. 빈 의자야, 얘가. 빈 의자라고 선생님 얘기할게. 그쵸? 그럼 빈 의자인데 요 사이사이에 선생님 화살표 잘 봐. 다시 한번 할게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의 자리가 있잖아. 그럼 여기서 같이 올 수는 없잖아. 예를, 예를 들어서 B, C가 여기 같이 올 수는 없잖아. 그럼 이 A, B, C, D가 어? 여기 사이에 너, 너가 좋아하는 데를 앉혀. 그러면은 이 육 피 사 안에 뭐 A를 여기다 앉혔어. 그죠? B를 여기다 앉혔어. C를 여기다 앉혔어. D를 여기다 앉혔어.
다 포함되는.
그렇지. 그럼 번호를 여기다 매겨주면 되는 거야. 그냥 일 번, 이 번, 삼 번, 요 빈 의자니까 사 번 쓰고 오 번 쓰고 육 번. 근데 이게 없지. 얘가 칠 번이 되고 얘가 팔 번이 되고 얘가 구 번이 되는 거니까 실질적으로는 일 번에 앉았고 삼 번, 오 번, 구 번에 앉아도 이거를 노가다 쳐도 이 개념이겠지. 그래서 답은 육 피 사. 육 곱하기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이죠.
네. 오.
삼백육십. 답 있습니까?
있죠.
자, 그래서 빈의자 문제가 나오면은, 자, 다시 정리할게. 빈의자가 다섯 개를 먼저 앉히고 그 사이사이를 학생이 앉아. 그럼 얘를 한번, 너가 한번 공식 한번 해봐. 예를 들어서, 자, 의자가, 선생님이 좀 바꿔볼게. 의자가 일곱 개가 있고, 그쵸? A, B, C가 있어. 근데 똑같은 문제야. 이 세 명의 학생이,
비내자가 한 개 이상.
그렇지, 빈 의자가 한 개 이상이면 남는 의자가 몇 개니?
잠시만요. 일곱 개. 일곱 개 세워놓고.
음. 세 명이 앉으니까 남는 의자가 몇 개야?
일곱 개니까 네 개가 남잖아요.
어.
네 개.
그렇죠. 그러면은 네 개를 우선 내비둬. 빈 의자야.
하나, 둘,
그렇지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중에서 에이비씨가 들어가겠지.
오 비사.
오 비상 끝.
오, 사, 삼이니까.